하스스톤을 사랑해주시는 헛솔맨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구십 팩이 있는데 요 구십 팩 예약 구매에서 얻은 딱 팔십오 팩 플러스 전설 등급 달아서 받은 보상 다섯 팩, 이렇게 해서 구십 팩이 준비되어 있는데 요 카드팩 가는 방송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이브로 진행되기 때문에 여러분의 채팅이 실시간으로 보인다는 점 좀 양해해 드리고요. 자, 시작하기 전에 어, 일단 와글와글 하스스톤을 어떻게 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계셨거든요. 네, 플레이어드님과 프로님 안녕하세요. <laughs> 자, 와글와글 어떻게 하는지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가 뭐 상세하게는 그 댓글로 좀 말씀드리도록 하고 질문 주시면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제가 고정 댓글에 달아놓을 와글와글 하스스톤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어, 여기 보시면 모임 개최하기 버튼 있죠? 이 버튼 누르시고 어, 이것저것 입력하시면 되는데 어려운 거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 모임 세부 내용, 그리고 장소 이름, 뭐 요런 거 입력하시면 되는데 좀 주의하셔야 될 점, 시작 날짜가 오늘 당일 예를 들어서 뭐 시간을 맞춘다고 해도 바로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오후 두 시에 한다고 해도 세 시부터 이, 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을 맞춰서 한 시간 뒤에 시간에 맞춰서 하시면 되는데, 또 유의해야 될 점 두 번째는 컴퓨터에서 하시다 보면 이게 위치 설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좀 힘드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바일에서 위치 설정을 하시고 나서 하시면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죠? 한 시간 뒤에 시간을 예약해놓고 하는 거기 때문에 기다려야 된다. 하지만 여러분 삼성 갤럭시 휴대폰에서는 시간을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바로 시간 변경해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피씨에서 하려면 어떻게 하느냐? 저처럼 녹화하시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휴대폰에서 연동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컴퓨터로 옮기셔도 요거 와글와글 스톤 안 풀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참조해 주시기 바라면서, 자, 여러분이 기다리셨던 카드팩 까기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방구석 우육강님께서 허타, 플레이어드님께서 몇 전설 예상하시나요? 제가 운이 별로 안 좋은 편이기 때문에 일단 양심상 사전설인데 제가 또 메모장을 준비했거든요. 네, 여기 저 보시면 다섯 개까지 적어놨죠. 요거 조금 욕심 부려보자면 다섯 배까지는 욕심 부려보겠다 라는 마인드가 메모장에 적혀 있는 겁니다. 이잉님 안녕하시고요. 유한솔님도 안녕하시고, 자, 이응영님 팩 가보자 들어가보자. <laughs> 자, 에이치에스님도 팩 가보자 해주, 해주셨기 때문에 빠르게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어드님께서 삼 전설이 끝이다. 아, 그러면 너무 슬플 것 같은데 오늘 팔만 원하고 망하면 오만 원까지 가나요? 현재 제 생활고가 좀 시달리기 때문에 <laughs> 못 갈 것 같은데 세마시님께서 오전설은 가야죠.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자, 네, 이게 보상이 있기 때문에 다섯 팩 더 추가했습니다. 원래 예구에서 팔십오 팩인데 그 전설 등급 도달해서 다섯 팩을 추가로 받았고요.
백오십 장 까서 여덟 전설, 오 전설. 첫 팩은 황금팩 당연합니다 여러분. 저 그런 거 안 합니다. 어, 지금 녹화도 하고 있는데 영상도 올릴 거라서 뭐 팔십오 팩 까고 황금팩은 나중에 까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러지 않습니다. 바로 풀악셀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육 전설 일 황전이면 개이득이고요. 자, 항상 카드팩을 깔 때는 경건한 마음으로, 제가 또 샤워하고 왔거든요. 그리고 한 바퀴 돌린 다음에 여기 싹 놔주면 렉이 살짝 걸립니다. 이게 좋은 징조인 것 같아요. 황팩 먼저 까는 거? 일단 첫 번째로는 일반 카드. 자, 일단은 희희 카드든 뭐든 안 떴는데, 아, 희희 카드고요. 그쵸. 첫 번째 팩에서는 사실 기대도 안 합니다. 전설 카드 솔직히 보정이 안 되기 때문에 잘 안 뜨는 거 알고 있거든요. 사실 제가 이때까지 황금팩 뽑으면서 한 번도 전설을 못 뽑았어요. 하지만 이번 스톰윈드는 조금 다르지 않을까. 자, 희귀 카드 먼저 떠주면서 <laughs> 괜찮아요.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두 번째 팩에서도 희희 카드. 자, 전설 카드가 떴으면 좋겠거든요. 특히 구광 바리안 카드 뜨면 삼천이백 가루, 혹은 프레스톨, 여군주 프레스톨 뜨면 삼천이백 가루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 저 진짜 첫 번째입니다. 제가 황금팩 까면서 와, 이거 진짜 너무한다. 제가 이때까지 앞에 영상 올렸지만 이때까지 안 떴거든요. 그리고 재미없어서 껐, 그걸 지웠어요. 근데 자, 첫 번째 전설. 자, 제발 프레스톨 아니면 바리안. 자, 갑니다. 자, 뽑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하하, 조금 비슷해서 헷갈렸는데 그래도 안토니다스. 제가 마법사 덱을 진짜 짜고 싶긴 했거든요. 그래서 안토니다스 정도면 아, 진짜 선방했다. 아, 그래도 황금팩에서 전설이 뜬 게 어딥니까? <laughs> 왕지, 아네테론. <laughs> 다들 약간 저주를 퍼부으시네요. 어, 아, 여러분의 저주 덕에 제가 또 행복해졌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어, 오히려 들어와. 자, 이제는 뭐, 음, 괜찮습니다. 네, 이제는 뭐 황금팩 그냥 마음 편하게 까도록 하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뒤적뒤적 해보도록 하죠. 자, 스톰윈드 악마사냥꾼 수집가 달성했고, 오늘 팩 나옴? 아니요, 팩 출시는 팔월 사일인데 예약 구매로 구매한 팩입니다. 뭐 나머지, 나머지는 없죠? 아, 특급 카드라도 하나 떴으면 어땠을까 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자, 이제부터 뭐 솔직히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빨리 까도록 하고, 요거 솔직히 카드팩 까는 방송 그렇게 재밌진 않거든요. <laughs> 저도 알고 있습니다. 영상 조회수도 그렇게 많이 나오지도 않고, 일단 뭐 황금 전설 하나 뽑았다는 거에 만족하면서 자, 두 번째 전설을 향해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그리고 보정 있는 거 아시죠? 무조건 새로운 팩, 물론 황금팩 제외지만 열 팩 안에서 전설이 뜨기 마련이기 때문에 이렇게 떴죠?
가면의 지휘관. 저는 카드 평가에서 이거 안 넣을 거다라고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떴으면 한번 써봐야겠죠? 아, 근데 실용성이 좀 부족한 카드라서. 아, 자, 근데 또 좀 약간 기쁜 점은 좀 빨리 떴어요. 열 팩 보정이 빨리 떴다라는 점은 어, 솔직히 마음, 마음상 뭔가 뒤에 카드팩에서 전설 카드가 좀 더 빨리 뜨지 않을까, 많이 뜨지 않을까 라는 기대를 하게 만듭니다. 주작이 심하시네라고 <laughs> 하지만 저는 블리자드에서 일체 유료 광고를 받은 적이 없고, 어, 솔직히 돈이 부족해서 <laughs> 주작할 돈도 없습니다. 오만 원짜리 카드팩도 예약을 못했기 때문에. 자, 위즐뱅급, 그쵸? 어, 사실 실용성이 없습니다. 그냥 좀. 자, 셀드라스 문트리가 떴습니다. 오, 근데 저 이때까지 문트리? 자, 전설 카드가 되게 안 떴거든요? 솔직히 기대를 안 하는데 어, 되게 잘 뜨고 있습니다. 이번 확장팩 뭔가 되게 잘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laughs> 자, 주작, 주작. 자, 그 <laughs> 어, 되게 기분이 좋네. 칠십 팩 남았는데 이러면 보정을 받아도 일단 전설 두 개는 뜬다는 거거든요. 자, 그럼 욕심상 이 메모장 살짝 내리고 여섯 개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 네, 요렇게 바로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원래 사십 팩당 일 전설이기 때문에 안 뜰 수도 있, 그러니까 무조건 두 개는 뜨긴 하는데 그 다음 안 뜰 수도 있지만 사람 욕심이란 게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네, 지금 까는 겁니다. 최인호님 지금 까고 있습니다. 라이브 중입니다. 카드팩 언제부터 오픈할 수 있나요? 지금 팔월 사일 전에 계속 오픈할 수 있, 있습니다. 근데 대신 조건은 와글와글 신청하시고 와글와글을 통해서 하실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와글와글 이렇게 연동되면 왼쪽 밑에 네, 황금 표시가 뜨죠? 사자의 광복 이건 가루고요. 으. 제발 헛솔맨님 이름처럼 헛소리로 끝나게 해주세요. 아, 그래도 여섯 카드 정도면 욕심을 내볼만 하지 않나. 다른 분들 백이십 팩 까서 오 전설, 육 전설 드셨다는 분 댓글에 봤거든요. 그런 분들에게 좀 애도를 드리면서 저는 앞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만의 작은 장난감. 음, 안 쓸 것 같은데. 그래도 뭐 특급 카드니까 네, 가루적 이득만 보면 되죠. 전설 몇 장대째 먹었냐고요? 지금 안토니다스가 황금이고요. 그리고 가면의 지휘관, 셀드라스 문트리 총 삼 전설 먹었습니다. 카드팩 구십 팩에서 삼 전설, 남은 팩이 칠십 팩이고요. 그렇게 치면 솔직히 칠십, 그러니까 두, 이십 팩에서 전설 세 개 나왔다는 건데 뭐 카드팩이 좀 따로였으니까 네, 요거는 뭐 정확하게 계산이 안 되죠. 그쵸. 솔직히 전설이 <laughs> 좀 좋은 전설이 뜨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특히 안 바리안 린이나 프레스톨이 떴으면 좋겠는데 저도 컨텐츠라는 입장으로서 이런 거 필요 없거든요. 특히 이거 계속 누가 미시던데 절대 안 넣습니다. 나 진짜 이거 바로 가루로 갈아봐도 된다고 생각해요. <laughs> 제가 그 자동 카드 갈기 기능을 안 씁니다. 왜냐면 어, 언젠간 너프 될 수 있으니까. 근데 저런 카드는 너프 될 일이 없기 때문에 바로 그냥 백가루로 냠냠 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신자 찾기 네 번째 전설 보적 퀘스트. 요 정도면 지금 괜찮거든요. 또 그렇게 오래 걸리지도 않았어요. 자, 주작 주작. <laughs> 아, 이거 아 스페이스바로 해, 해도 되는데 혹시 좀 시끄러울까봐. 네, 좀 시끄러울까봐 다닥다닥 거리면 시끄러우실까봐 조금 느려, 느려 보이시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그 소리가 계속 들어가니까. 자, 그래도 솔직히 마음에 들진 않아. 어. 마, 아, 그러니까 이때까지 떴던 것 중에서 제일 괜찮게 뜨는 팩인 것 같긴 한데 전설들이 마음에 들진 않아. 그래서 좀 더 원해요. 육십 팩에서 세 장 정도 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자, 그래도 욕심 부리지 않기 위해서 칠까지는 안 늘릴게요. 메모장. 자꾸 아네테론을 찾으시는데 <laughs> 아네테론 왜 이렇게 싫어하시죠? 나머지 제발 망하게 해주세요. 아, 하지만 보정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자, 황금 카드 이제 안 뜨기 시작합니다. 살짝 백오십 장 까서 사전설 먹었는데, 와, 그거 완전 풀 보정이네요. <laughs> 보정이, 보정이 너무 풀로 들어갔는데. 그쵸, 황금 카드도 좀 자주 보이긴 합니다. 가루적으로 이득 보거든요. 근데 솔직히 제가 그 덱 컨텐츠를 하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조금은 여러가지 카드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가루적 이득을 봐야 어, 돈을 아끼면서 컨텐츠를 짜거든요. 자, 그래서 원하는 거 바리아님. 자, 특급카드 하나 떴고요. 에린 멧돼지 요것도 다른 분께서 해주실 겁니다. 이미 영상 많이 올라와 있죠. 전설이 많이 나와야 영상이 재밌어진다니까. 아, 감사합니다. 나만 눈 없어, 나만 눈 없어. 하지만 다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언젠가는 저도 아니야. 저는 솔직히 이때까지 당해왔던 거 여기서 푸는 거예요. 저 솔직히 뭐 불모의 땅, 그리고 뭐 또 뭐냐 기억도 안 나는데 옛날 팩들에서 그렇게 전설이 많이 뜨지 않았습니다. 그때 당시에 영상도 어, 딱히 뽑을 게 없었어. 아, 어, 어떻게 전설이 안 떴으면? 자, 베네티투스 발음도 안 나옵니다. 베네딕투스. 어, 이거 진짜 잘 뜨는데? 어, 왜 이러지? 자, 오늘 제가 되게 기분이 좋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최근에 다치면서 일이 안 좋은 일도 있었지만 황금 하늘빛 잉크 세트.
기분이 안 좋았는데 오늘 이상하게 기분이 좋았는데 그게 바로 이 카드팩에서 전설 카드가 많이 뜰 거라는 암시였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응원하고 있습니다. 영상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 루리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세 칸 더 내리시죠? 아, 그거 너무 욕심이지 않을까? 세 칸 더? 아, 두 칸 더 내리자. 아, 잠시만, 잠시만. 이 정도는 내려도 된다. 그래, 칠 정도는, 자, 행운의 숫자 칠까지만 받을게요. 제가 뭐 많이 욕심도 안 부립니다. 자, 핵 신고합니다. 아, 제가 <laughs> 하스스톤 핵이 있나요? 자, 나도 뒷면 원툴로 해놓고 갈걸. 아, 이거 뒷면 혹시 계속 바꾸셨나요? 근데 그 사람이 그렇게 되거든. 조바심이 나거든. 저도 이해합니다, 그거. 자, 특급카드, 귀족카드 요런 건 또 쓸모가 없죠. 욕심이 큰 것 같다고 하시면, 하시지만 사람은 또 꿈을 크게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계정 조사 좀 해야 될 듯. 아, 제 계정은 되게 깨끗합니다. 뭐 중국에서 뭐 들어온 그런 증거 같은 것도 없고요. 어, 절대 정지당한 적도 없습니다. 자, 화염술사 두 장. 제가 양보할게요. 딱 일 전설만 더 주세요. 일단 메모장은 두 개 정도 더 늘려둔 상태인데 전설 하나만 떠도 뭐 그래 오늘 운 좋았다 하고 넘기지만 전설 두 개 뜨면 아 오늘 대박이었네 하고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대박이었네 놀릴만 하거든요. 하지만 지금 좀 더딥니다. 여러분의 응원에 힘입어 이 카드팩이 좀 힘을 내고 있는 것 같아요. 전설 카드가 있었는데 여러분이 하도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바람에 전설 카드가 억지로 안 나오는 느낌이 듭니다. 예. 어, 뭐 기분 나쁘다는 건 아니고 그냥 그렇다는 이야기고요. <laughs> 아니에요. 맨날 뭐 여기까지 먹었으면 됐지. 자, 지하감옥 수감자 이런 것도 안 쓰고요. 칠전설 뜨면 바로 청원 올린다. 그 청원이 제가 알기로는 십만이 되어야 대답을 <laughs> 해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자, 아, 입술에는 힘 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바로 힘 뺐고요. 자, 느림보 떴고. 와, 이거 진짜 안 뜨는데? 잠시만. 이거 보정 이번 한번 먹겠다. 근데 이렇게 안 뜨는 거 보니까 보정 한 번은 먹을 것 같다. 자, 더블 전설 한번 갔으면 저도 좋겠습니다. 저 중국 비하한 거 아니고요. <laughs> 양궁캐스 나왔으면 좋겠다. 아, 저도 양궁캐스 나오면 바로 영상 찍으러 가겠습니다. 자, 삼십사 팩 많이 더디고 있어요. 아, 참고로 좀 자랑을 하자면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 뒷면이 있죠? 또 한정판입니다. 지금은 또 구할 수 없는 한정판. 어, 깨알 어필하고 이 한정판 뒷면 덕분에 떴다기보다는 그런 거 아니겠지. 왜냐면 이전 팩에선 또 안 떴으니까. 그냥 오늘 기분이 좋아서 오늘 운이 좋아서 그냥 뜨는 거다. 자, 황금공포마 절대 얻고 싶지 않고요. 자, <laughs> 잠시만. 어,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이건 뭐지? 자, 새로운 업적 달성했습니다. 아니 잠시만, 이거 왜 이렇게 더뎌? 삼십 팩 남았고요. 지금 다섯 번째 전설 베네딕투스가 뜨고 난 이후로부터 전설이 아예 안 보이고 있습니다. 하스의 한정판 뒷면이 아닌 뒷면이 있나요? 별로. <laughs> 그것도 맞네. <laughs> 전부 다, 전부 다. 아, 특급카드 치즈상이 전부 다, 네, 그쵸. 한정판이긴 한데 아, 너무 안 뜨는데 님들 나 저주받았잖아. 근데 잘 뜨고 있었는데 이 얼라이언스에서 타는 말 있죠? 그거 말 타고 잘 달리고 있다가 갑자기 돌부리에 넘어져서, 아니, 걸려서 넘어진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요. 자, 이십 팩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 세상에 공원표범. 이거 카드가 그렇게 풀이 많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뜨는 카드들 보면 풀을 그렇게 많이 모은 것 같지도 않아. 뭔가 뜨는 카드만 뜨는 느낌? 공포마를 비하해서 그렇다고요? 아, 아, 대형주 폴드라고. 이거 제가 카드 평가 때는 좀, 좀 애매한 것 같다 했는데 쓰는 거 보니까 또 괜찮더라. 아, 그래요. 자, 마지막 전설. 원래 이십 팩당 한 전설 하나가 평균이거든요. 그러면 진짜 제가 욕심 부렸던 대로 일곱 팩 정도, 일곱 팩이 아니지, 일곱 카드 정도 뽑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자, 청원 안 갑니다. 일곱 팩까지 가도. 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구십 팩에 칠 전설이면 진짜 이득 보긴 봤다, 그쵸? 자, 이제 진짜 퇴근이죠. 아, 퇴근하기 전에 지금 여섯 시 이십 분이거든요. 어, 이 회사 일곱 시 퇴근한다고 치면 마지막 스퍼트 한번 달려볼만 합니다. 공포마 아네테론. 공포마 아네테론 팬들이 왜 이렇게 많죠? 나 님들이 뽑는 팩에서 절, 제발 공포마랑 아네테론 떴으면 좋겠다. 카라잔 노래 안 틀어서 그럼. 아, 이거 제가 고민해봤었는데 카라잔 노래를 틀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아, 그게 아닙니다. 일단 제가 떴던 방식 그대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저히 안 뜨면 내가 뭐 나와라 노래를 틀까 아니면 뭐 다른 하스스톤 오에스티를 틀까 했는데 이때까지 너무 잘 떴으니까 이것만 믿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킹자권, 그쵸? 특히 나와라 같은 경우에는 킹자권 먹기 때는 못하고 <laughs> 아마 그래도 그 카라잔 노래는 킹자권 안 먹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일단은 자, 이즈리얼 나왔고요. 나와라는 먹고 그 하스스톤 관련 오에스티는 안 먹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안 뜬다. 자, 잘 뜨시는 것 같아 기분 좋습니다 라고 말씀해주신 김현주님 너무나도 사랑드리고요. 너무나도 사랑드린다는 게 무슨 말이지? 자, 도적 수집가 공포마 안 뜨죠? 공포마 그리고 특급 카드잖아요. 특급 황금 뜨면 가루적 이 등이니까 갈아버릴 거예요. 어랑기 오에스티. 와, 제가 진짜 어랑기 진짜 재밌게 썼는데. 대마상 시합. 그쵸? 오에스티 하나만은 아닌가? 대마상 시합? 대마상 시합은 오에스티도 별로 아니었나? <laughs> 뭔가 그랬던 것 같은데? 자, 아무튼 이거 영상으로 바로 바뀌어서 올릴 거거든요. 그래서 저작권 걸리면 안 되고 시간도 더 이상 지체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십 분 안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머지 남은 여덟 팩 카드 다른 거 안 하고 바로 스트레이트로 가는데 전설 안 뜨면 조금, 아, 조금 쓴맛이 나요. 이때까지 아, 잠시만. 메인 디시 그리고 에피타이저 다 괜찮았거든요. 근데 디저트에서 약간 씁쓸한 맛이 나는 듯한 그런 느낌? 아, 이 디저트까지 완벽하면 진짜 최고의 식사가 될 수 있는데, 월요일 주말에서 제일, 주중에서 제일 우울하다는 월요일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는데, 자, 세 팩 남았고요. 자, 아, 잠시만. 이거 내려야 된다고? 일곱 팩? 내 욕심 부렸나? 더블 전설? 아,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선생님들. 자, 십팔 분 지나가고 딱 일 분 남았거든요. 제가 영상 이십 분 정도 녹화하고 끝낼 예정이었는데, 아, 선생님들 마지막에서 디저트에서 그렇게 미끄러집니까? 그렇게. 자, 제가 황금팩 깔 때 요렇게 약간 정성을 들여서 뽑았거든요. 샤워도 하고 왔고. 자, 그래서 자, 마지막 팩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적어도 특급 카드라도 하나라도 있으면 기분이라도 좋은데, 그것조차 안 뜨면 망한 팩이죠. 아, 이거를 황금 카드 하나인데. 아, 이거 내리자. 아, 이거 꼴도 보기 싫다. <laughs> 자, 여튼 이렇게 구십 팩, 물론 뭐 황금전설팩 다섯 팩이 포함되어 있는 구십 팩을 깠는데 안토니다스가 황금팩에서 떴고요. 나머지 카드들 다섯 팩, 그러니까 팔십오 팩에서 오 전설, 그리고 황금팩 다섯 개에서 전설 하나 이렇게 먹었습니다. 그래도 황금팩에서 전설 하나 먹었다는 거에 좀 감사함을 느끼고, 일곱 개가 좀 아깝긴 하다. 아, 히히카드만 떴네요. 히히카드 더블로 먹었긴 했겠다. 공포마 제작 안 합니다. <laughs> 아니에요. 제가 오만 원 카드팩을 <laughs> 할 여지가 안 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오늘 이십 분 영상 녹화 너무나도 라이브로 재밌게 했고, 와글와글 하면 저거 약구도, 약구도 미리 뜨나요? 예약 구매 말씀하시는 건가? 자, 일단은 오만 원, 네, 예약 구매는 저는 패스하겠습니다. 제가 아직 골드가 많이 남았거든요. 오천 골드 정도면 그래도 전설 좀 더 뽑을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은 그래도 그 프레스톨 황금이나 바리안린 뭐 황금이든 일반이든 잘 뽑으시길 바라겠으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목이 매는 건 일곱 번째 전설이 안 나와서 그런 건 아니고, 예, 그냥 물을 마신 지가 좀 오래돼가지고 그런 것 같네요. 자, 아무튼 <laughs> 네, 유바하면서 다음 전설 황금 아네테나 얻으세요. 바로 갈아버리면 이득이죠. <laughs> 사일날 오천 골드 카드깡. 네, 마저 하겠습니다. 그거는, 그거는 또 할만하네요. 팩 지금 깔 수 있나요? 네, 요거 제가 영상 초반에 와글와글 하스스톤 하는 방법 해놨는데 그 영상 조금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바로 올릴게요. 네, 아무튼 주작 아니었고요. 다들 행복한 저녁 보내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laughs> 네, 유바 바이.